각각의 다른 환자분이시거든요. 그래서 여기 한 케이스, 여기 한 케이스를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첫 번째 환자분을 보시면은 여기 M자 부분이 이렇게 비쳐 보이면서 실질적인 이마 라인이, 아웃라인이 이런 식의 윤곽을 좀 보이고 있죠. 근데 특징적으로 잔머리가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어요. 잔머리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두피를 가려주는 역할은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잔머리가 있는 상태에서 M자 부분이 있다고 내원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. 요 두 번째 환자분 같은 경우는 여기 M자 부분에 잔머리가 많지는 않아요. 일부 있긴 있지만 실제로 보면은 이거보다 더 사실 눈에 안 띄거든요. 여기 뒤쪽에 M자가 전체적으로 노출이 되어 있는 그런 환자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M자 부분에 잔머리가 있는 분, 그 다음에 잔머리가 없는 분, 이렇게 비교를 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. 잔머리가 있을 때의 확실한 장점은 수술 후에 자연스러움을 가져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앞머리를 이렇게 들어보면 제일 앞쪽에 있는 어, 헤어라인은 굉장히 잔 모발로 베이비 헤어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. 수술한 것 같지 않다라고 느끼는 포인트들은 요 앞쪽 라인에 이렇게 잔머리가 있냐 없냐도 어, 굉장히 큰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. 이런 분 같이 이렇게 잔머리가 없고 전체적으로 비어 있으신 분들은 요 앞쪽 부분, 제일 앞쪽에 헤어라인을 만들 때 얇은 모발들을 직접적으로 이제 구현을 해줘야 되는 중요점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분과 요 분 수술을 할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요 앞쪽에 어, 잔머리, 베이비 헤어들을 어떻게 구현하느냐, 요런 부분을 어, 굉장히 신경 써서 수술을 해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